김치찌개 맛이 나는데?
<laughs> 뭔 개소리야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제품은 파맛첵스고요. 다들 궁금하시죠? 저도 궁금해가지고 인터넷에서 보니까 뭐 파 맛이 나가지고 이거를 우유에다 넣어 먹고 곰탕에다가 넣어 먹는다고? 또 뭐 어디 넣어 먹는데? 파전도 해 먹을 수 있나? 언박싱부터 가보겠습니다. 뭐 켈로그 다른 거랑 똑같지 뭐. 근데 냄새 좋은데? 파 냄새가 아니야. 그냥 막 딱 열자마자 아, 파 냄새다! 이게 아니고 맛있는 냄새 나는데? 파맛첵스 느낌도 아닌데?
아니, 얼마를 처먹을.
나오나? 처음에는 여기 코팅된 설탕 같은 게 있어. 그 때문에 달기 시작한다? 그 다음에 중간 맛은 꽤 파 맛의 달콤한 맛을 잘 살렸어. 파의 쓴맛과 단맛이 있잖아. 그 맛이 나다가 끝에는 향이 이상해.
그 끝맛, 이 끝에 향이 야채 크래커 향이야. 그러니까 그 처음 맛은 훨씬 센데 그 끝맛이 훨씬 야채 크래커 맛이야.
아, 야채 크래커 향이다. 야채 크래커 향이구나, 그게. 아, 먹을만한데? 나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파전에도 넣어 먹고 곰탕에도 넣어 먹고 해가지고 이상한 데 넣어 먹는데, 사실 여기 보면은 우리 착하 간식으로 그냥 먹어도 맛있다고는 하는데 우유와 함께 먹으면 우유도 맛있어져요. 우유랑 먹었을 때 가장 맛있는 첵스. 그럼 뭐 흰 우유가 맛없어? 뭐 다른 우유, 맛있는 우유를 찾으면 되잖아. 다른 우유랑 마실 수 있잖아. 아니야? 자, 바나나 우유 많이 먹어봤죠? 가보겠습니다. 11, 12, 13, 15, 15알 정도를 기준으로 계속 15개를 먹어볼게요. 자, 공정한 그걸 위해서 딱 두 번 저어줄 거야.
아니, 색깔을 보여줘야지, 여기에.
향은 일단 합격. 아, 첫 맛에 바나나 우유 향이 들어가서 괜찮은데 얘 끝맛에 쓴맛을 전혀 감싸주지 못해.
그럼 5점 만점에 몇 점이야? 조합 점수.
조합 점수? 마이너스인데? 둘 다 원래 맛있는 게 있는데 그걸 못 살렸어.
아니야, 단짠 조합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나쁘지 않아. 솔직히.
자, 다음 커피 우유. <laughs> 우유.
커피우유는 웬만하면 맛있지, 근데.
그치 뭐.
커피우유는 맛없기 힘들어.
아!
에바야?
대박.
난 괜찮은데?
이게? 조합 점수 정정하겠습니다. 바나나 우유 조합 점수 1점. 얘 마이너스 1점. 최악이야.
그냥 only 파맛첵스만 먹었을 때.
이것만 씹었을 때?
응.
응, 괜찮아.
그럼 그냥저냥 먹을만 하잖아.
야채 크래커 먹는 맛이라니까? 자, 이거는 맛없을 수 없다.
아,
초코첵스에다가 파맛 우유를 뿌린 느낌이야. 가볼게요. 자, 비주얼은 이렇습니다. 아닌데?
괜찮아?
아! <clears throat> 첫 맛은 좋아. 조합은 괜찮아.
그럼 뭐가 문제인데?
끝맛이 좀 역겨워.
아니, 처음에는 향이 잘 안 나서 그냥 초코첵스 맛이네.
맛있어, 맛있어. 초코첵스 맛이야, 처음에는.
왜 뒤에 약간 이 단짠단짠 느낌이 괜찮은데?
짠이 아닌 것 같은데?
이게 몇 점이야?
이거는 2점? 다음 우유.
또 있어?
충격적이게. <laughs> 괜찮을 것 같은 조합. 딸기우유의 상큼함과 파의 약간 쌉싸름한 맛. 약간 그 산미가 좋은 커피집 가면은 그런 맛이 나지 않을까.
역겨울 거야.
자, 색깔 좋죠? 어? 와사비 맛이 나냐?
어? 그럼 좋은 거 아니야?
이건 네 가지 맛으로 <laughs> 이루어져 있어. 첫 번째, 이때까지 다른 우유들은 우유의 향이 셌다? 근데 얘는 약해. 파향으로 시작해. 두 번째부터 딸기의 단맛이 치고 올라온다? 파의 쓴맛, 이게 막 몰려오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와사비 맛이 난다. 이 네 가지 맛 중에서 어디도 딸기는 없어. 딸기 우유를 살 이유가 전혀 없어.
나쁘지 않은데?
최악인데?
그럼 몇 점이야 이거?
마이너스 5점.
이게 커피 우유보다 별로라고?
최악이야 이거. 얘는 마이너스 5점.
아, 배불러.
아직 남았어.
아. 또 있어? 아니 무슨 우유가.
자, 마지막 비장의 무기. 달고나 커피.
내가 봤을 때 이거 딸기 우유랑 비슷한 맛 난다.
아니, 나는 약간 최고의 조합으로 마지막까지 남겨놓은 게 바로 이거야. 그 모든 것을 다 끌어안을 수 있는 극강의 단 맛과 향.
응.
뭐야 방금? 잡히나? <laughs> 김치찌개 맛이 나는데? <laughs>
아, 개싫어. 이것도 맛있는데?
이거 맛있어.
이게 커피 우유 다음으로 맛있다.
나 이게 제일 맛있어. 김치찌개 맛이야? <laughs> 이거 3.5점, 3.5점.
4점? 3점?
혼자 먹으면은 3.5점. 아, 근데 막 약간 던지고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? 막 팍 이러면서 막
그럼 뭐 뱉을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뭐 이런 거 있잖아.
순위대로 세워봐.
이렇게 했나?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? 초등학교 앞에 가면 달고나 만들어주는 그 아저씨들 있잖아. 오늘 아침에 김치찌개를 먹고 출근을 한 거야. 그래서 아저씨 앞에 앉아가지고 달고나 하나 해주세요 이러면 아저씨가 막 만들어줘. 만들어주다 아저씨가 이제 일하고 소화도 좀 되고 배부를 거 아니야. 그럼 트림을 꾹 한다고. 별 모양을 만드는 어린 나. 그리고 그걸 다 완성했을 때쯤 아저씨 입에서 풍겨 나온 김치찌개야. 그런 거지. 정겨운 한국인의 맛이야. 이게 3.5점. 우리 모두가 초코첵스에 익숙하잖아. 그냥 그거를 떠올리게 한다. 위화감이 좀 적다. 2점. 바나나 나무 숲에서 넘어졌어. 근데 막 왜 넘어졌지 하고 발에 보니까 막 파가 막 엉겨있어. 그런 곤란함이 여기 있다. 곤란해 맛이 아주 그냥. 1점. 재래시장에서 장 봐가지고 장바구니 이렇게 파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잖아. 그게 장 보고 메고 커피숍에 들어갔더니 나가라 그러는 거야. 왜요? 파 들고 오셨으니까 나가세요. 당혹스러워. 그런 당혹스러움이 있어. 마이너스 1점. 농부가 딸기 농장에 가서 딸기 딱 땄는데 꼭지가 딸기 꼭지가 아니고 파야. 막 딸기는 요만한데 막 파가 이만해. 딸기 맛이 안 느껴져. 끔찍한 혼종이다. 마이너스 5점. 자, 여러분, 오늘은 다양한 맛의 우유와 우리 최고의 핫한 아이템 파맛첵스를 뭐 같이 먹어보면서 어떤 우유가 가장 맛있을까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,
그래서 우유랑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?
아니 아니요.
생으로?
생으로 먹었어요. 넷플릭스 보면 생으로 먹어. 저희 뭐 이번 주 삭제될 재생 목록은 좀 쉽니다. 저희 멘탈이 좀 안 좋아. 멘탈이 안 좋아? 우리 뭐가 안 좋아?
저희가 이제
여름 휴가.
좀 쉴 때가 돼가지고, 그리고 뭐 기획할 것도 좀 많기도 하고.
좀 준비할 게 많아가지고 이번 주 삭제될 재생 목록을 쉬고 다른 콘텐츠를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 찾아뵙는 게 좋지 않을까. 근데 이 멘트를 듣는 게 사실 몇 명이나 될까? 삭제될 재생 목록.